안녕하세요, 이도입니다. 제가 지난 한 달 전에 영상을 첨부해드리면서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욕심들이 그득그득하다, 앞으로 대응을 해야 한다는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한 달 전이나 어제나 별반 조회수의 차이가 없습니다. 앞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 영상들을 올려드리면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 저한테는 일 원의 이득도 없죠. 틀리면 욕만 먹고요. 그런데도 올려드리는 이유는 이 시장에서 돈을 잃지 마시라고 단지 그 이유 하나만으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당장 내일 어떤 종목이 오를 건지, 앞으로 만 퍼센트 상승 가능한 종목 등등 이런 썸네일의 영상만 챙겨봅니다. 올라가는 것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내려갈 때 대응 방안이라도 마련해 두셔야 하는데 대응 방안은 다른 거 없습니다. 단지 단 한 가지, 지금 당장 현금 오십 퍼센트를 보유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와 같이 이 구간 아래로 빠질 시 다시 하락 추세로 돌아서니 아래 구간에서 물타고 약손절로 빠져나오려면 현금 오십 퍼센트 이상 보유를 하셔야 하고, 현금 오십 퍼센트 이상 없으신 분들은 욕심을 내셨으니 손실도 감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많이 벌려고 하다가 많이 잃은 꼴이 되는 거죠. 현금 오십 퍼센트 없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만들어 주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면 어쩌죠? 이런 말은 정말 바보 같은 말입니다. 빠지면 어쩌실 겁니까? 대응 방안 있나요? 그러니까 원칙대로 현금 오십 퍼센트 보유하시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가지신 종목들이 거래량이 없이 가격이 흐르더라도 각 종목마다 중요하게 지지해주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 구간들은 무너지면 급락이 나올 수 있고 투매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 현금 오십 퍼센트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를 어기시고 욕심내는 순간 이제껏 벌어온 돈이 순식간에 마이너스로 변하는 걸 체험하실 겁니다. 물론 지금 정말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기도 합니다. 현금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 많으실 것 같아서 드리는 말입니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일단 파란색 추세선 위로 다시 올려놓긴 했지만 방심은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현금 없으신 분들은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라가든 내려가든 심적인 안정을 위해서 현금 오십 퍼센트는 항상 보유해 주시고요. 이 와중에도 현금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좋아 보이는 종목 하나 추천드렸고요. 눌림시 각 추매하기 좋은 자리, 신규 진입하기 좋은 자리 다 봐드렸습니다. 과거의 저점을 꼬리로 터치를 한다면 약반등 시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하는 작업을 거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지에서 추매하신 분들은 약반등 시 다시 추매한 금액만큼 파시고 현금을 확보를 하셔야겠고, 신규 진입자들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저점을 몸통으로 이탈을 하게 될 경우에는 추세는 다시 하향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이런 지지 구간을 이탈을 시킨다면 개미들의 투매 물량이 함께 쏟아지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세력이 돈을 써서라도 지켜주려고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무너지게 되면 다시 아래에서 매집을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펌핑을 위한 돈을 써야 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강한 지지로 형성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